물류 취업 아카데미 방송을 하고 있는 물류 메가폰의 CARGOPRESS 박준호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방송이 좀 늦긴 했습니다만 freight forwarding 업종의 소개에 대해서 마무리를 할까 해요. 방송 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지금 이 물류 메가폰 채널을 통해서 말씀드리는 방송은 국제물류시장에서 활동 중인 업종과 취업 가능한 기업에 대해서 아주 기본적인 설명을 먼저 드리는 거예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몇 분이 앞선 방송을 보고 메일을 보내주셨더라고요. 제가 간단하게 회신을 드리긴 했습니다만 나중에 원하시는 내용들을 충분히 다시 설명드릴 예정이에요. 제가 뭐 방송 동영상을 뭐 많이 보게 하려고 일부러 뭐 미끼를 던지고 이러는 게 아닙니다. 예. 이런 단계가 필요하다고 제가 느끼기 때문에요. 많은 경험에 의해서 그렇습니다. 지금 진행 중인 이 freight forwarding forwarder에 대한 그 두 번째 업종 소개 역시 현재 우리나라의 시장에서 활동 중인 업체들이 대개 이러이런 일을 하고 있어 라는 것을 설명드리는 것이지, 아직 이들 업체의 취업을 위해서 취준생인 여러분들이 뭐 무엇을 준비해야 되고, 그리고 업종 선택을 어떻게 해야 되고, 그들의 기업 정보라든가 문화에 대한 구체적인 소개는 아직 드리지 않고 있어요. 나중에 드릴 거예요. 이거는 제 개인적인 어떤 고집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일단 국제물류를 구성하고 있는 업체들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 것인지 먼저 아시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나서 취업을 생각해 보란 말씀인 거죠. 저는 취준생뿐만 아니라 우리 업계에 계신 업체들을 위해서도 이런 단계를 밟고 싶습니다. 그저 취업만을 위해서 아무런 이해도 없이 그 업종이라든가 산업에 대한 생각도 없이 무조건 빨리 취업해야 돼 하고 덤비는 분들은 저나 우리 업체나 그리 반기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뭐 확신까지는 바라지 않아요. 아, 그래도 국제물류가 이런 거야? 그럼 나도 한번 해볼까? 정도로 적어도 단순한 호기심 이상의 수준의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에게만 유용한 정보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취업의 가능성 여부라든가 그리고 성공할 건지 취업이 잘 될지 못 될지 등등은 그 이후의 일이에요. 만일 여러분들이 그 단계까지만 해도 도달하신다면 아주 디테일한 취업 정보를 뭐 앞으로 계속 알려드릴 거니까 아주 유용하실 거예요.
또 서론이 길어졌습니다. 이 아카데미 얘기만 하면 제가 두서없이 서론이 길어지는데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은 local freight forwarder에 대해서 마무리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우리 글로벌 forwarder과 외국계 forwarder하고 달리 국내 local forwarder들에 대해서는 조금 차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는 local forwarder로 분류하기보다는 local forwarder들이 아주 다양한 서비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설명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분류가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이른바 국제물류 서비스에도 나름 특화된 영역을 가지고 전문성을 가진 업체들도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우리 기자들 입장에서는 지역 특화 또는 서비스 특화라고 부르긴 하지만 일단 freight forwarder, 특히 local freight forwarder들이 자신들이 제공하는 서비스 형태와 방식에 따라서 몇 가지로 구분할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 말씀을 드릴게요. 1차적으로 대한민국에 있는 외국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모든 freight forwarder들은 항공이나 해운, 철송, 관련된 모든 물류 업무 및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능력과 자격을 갖췄어요. 원칙적으로 현재 활동 중인 어떤 업체라도 그들의 매출의 규모나 네트워크 이거하고 무관하게 고객인 하주가 어떤 서비스를 원하면 이들은 아마 당연합니다, 가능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즉 freight forwarder는 기본적으로 하지 못하는 서비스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렇지만 나름의 그 사업이나 서비스를 제공하다 보면 내가 제일 잘하는 것을 더 잘하고 싶어하는 업체들도 있어요. 그렇다 보니 나름의 전문적인 서비스 영역이나 시장이 구분되어 있어요. 자연스러운 거긴 합니다만 우리는 이를 기반으로 하는 일, 할 수 없는 일, 이렇게 구분할 수 있겠죠. 물론 이론적인 구분일 수 있지만 어찌 보면 시장 현실의 실질적인 구분이기도 합니다. 일단 일반 freight forwarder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기본적인 국제물류 서비스를 고객인 하주를 위해서 제공합니다. 해당 하주가 나 요번 건은 해상운송을 하고 싶어. 해상운송 해줘요. 아, 요번 건 항공운송을 하고 싶어. 항공운송을 해줘요. TSL이 싸다는데 난 그걸 하고 싶어. 뭐 철도운송도 제공합니다. 서비스. 다만 이야기 드린 것처럼 각각 운송 수단별로 서비스 품질이나 가격의 차이 등을 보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제일 잘하는 것, 즉 전문 분야라는 것이 자연스럽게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업체는 무엇을 제일 잘해, 뭐 B 업체는 어디 전문이야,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 freight forwarder 입장에서 봤을 때 뭐 예를 들어서 항공 매출의 건수나 실적이 해상 운송의 매출이나 건수에 비해서 적을 수도 있고 많을 수도 있습니다. 또 그 반대인 경우인 회사도 있겠죠. 이들에게 항공화물 운송을 요청한다고, 아, 죄송합니다. 저희는 철도 운송을 더 잘하는 회사라도 그 서비스는 잘 못해요. 다른 회사를 알아보시죠. 이러지 않는 거죠. 그건 아닙니다. 그렇죠? 이들도 항공운송도 하고 해상운송도 하고 철송운송도 합니다. 아니, 한다고 하겠죠. 할 수 있어요. 못하는 건 아니에요. 결론은 대한민국의 모든 forwarder들은 육해공 및 이를 또 복합적으로 섞어서 하는 뭐 복합운송 서비스에 관련된 물류 서비스는 누구나 가능하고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다만 여러분들이 이 국제물류업계 forwarding 쪽으로 취업을 할 때는 그래도 내가 취업하는 업체의 주력 서비스 또는 아이템 또는 지역적 시장, 뭐 강세 지역, 뭐 이런 것을 알고 지원하는 것과 그렇지 않고 그냥 forwarding이니까 갈래, 가볼 거예요, 이런 거하고는 차이를 보인다는 얘기죠. 그럼 역설적으로 이런 말을 좀 확장해서 얘기하면 각각의 운송수단별로 어떤 업체는 아주 잘하고 중간쯤 하는 업체가 있고 그닥 잘하지 못하는 업체들로 분명한 차이가 있다는 의미일 수도 있겠죠. 그렇죠? 더 나아가서 이것은 해당 업체가 시장의 위상이랄까, 뭐 순위랄까, 그런 차이를 구분할 수 있는 일종의 바로미터도 될 수 있는 겁니다. 말처럼 큰 회사는 다 잘하고 중간 업체는 어떤 것은 잘하고 어떤 것은 그러지 못하고 하위 업체는 아주 적은 부분을 잘하고 나머지는 다 뭐 별로일 수 있는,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모든 것을 다 잘하는 큰 회사에 취업하면 장땡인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반드시 그런 것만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신입사원으로 취업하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은 저희가 취업과 회사 선택에 대해서 방송을 할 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으로는 사실상 지금 말씀드린 모든 운송 서비스, 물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일반 freight forwarder와 다소 차이점을 보이는, 어찌 보면 많은 차이를 보이는 혼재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원칙적으로 물류시장의 freight forwarder들은 누구나 혼재, 즉 화물을 섞는 겁니다. 뭐 혼재에 대한 개념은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뭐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즉 콘솔이란 거를 할 수 있습니다. 누구는 하고 누구는 못하도록 뭐 법으로 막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뭐 능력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어찌 보면 forwarder들은 여러 다양한 하주들과 거래를 하면서 이들의 화물을 적절하게 혼재, 콘솔하는 것이 본래의 기능일 수도 있어요. 뭐 사실이고요. 그리고 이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그 방법과 툴과 경험과 노련함이 있는 것이죠. 지금도 일반 forwarder들은 말씀드린 콘솔을 자체적으로 진행하는 업체들도 있어요. 적지 않아요. 다만 여러 가지 이유하고 시장 환경의 변화, 그리고 이제 우리 물류시장의 성장의 어떤 그 패턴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혼재만을 전문으로 하는 업체들이 시장에 태동하고 지금 활동하고 있어요. 이들은 forwarding들이 원래 할 수 있는 혼재 콘솔을 우리는 혼재하고 콘솔만 할게 라고 시장에서 자신들의 영역을 구축한 겁니다. 크게 여기는 또 둘로 나눌 수 있죠. 항공 쪽에는 항공화물 전문 혼재사 air consolidator가 있고요. 해상 화물에서는 LCL 전문 콘솔 업체라고 있어요. 이들을 구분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이거예요. 이들 항공화물 전문 혼재사나 LCL 콘솔 업체들의 고객은 freight forwarding이에요. 일반 하주들이 아니에요. 일반 하주들의 고객은 누구죠? 당연히 수출입 무역을 하는 하주들이에요. 물건을 생산하고 수출하는 사람들. 그런데 consolidator, 즉 혼재 전문 혼재사들은 하주로부터 물건을 받아서 스스로 콘솔할 수 없는 업체들을 위해서 혼재만, 콘솔만 전문으로 하겠다는 업체들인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결론적으로 forwarder들은 하주를 상대로 영을 벌이고 이들을 고객으로 둡니다. 하지만 전문 혼재사나 LCL 콘솔사들은 하주가 고객이 아니라 하주들의 물건을 받는 forwarder를 고객으로 한다는 점에서 다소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개별 forwarder들의 물량을 받아서 최적의 혼재 능력일까요? 서비스랄까요? 툴이랄까요? 그 스킬을 통해서 최적의 가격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혼재사들이 물량 및 가격을 최적화하는 이유와 방법, 그리고 이들을 전문 혼재사로 활동하게끔 만든 배경은 별도로 제가 빠른 시간 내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취업하시는 여러분들에게도.
여러분들이 취업을 선택할 때 일반 forwarder와 전문 혼재사는 구분하고 지원하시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local freight forwarder는 일반 freight forwarder와 전문 혼재사 등으로 크게 나눌 수 있고요. 이 밖에 또 서비스 영역이랄까 뭐 아이템에 따라서 그 특화된 전문 업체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위험물만 전문으로 하는 업체들이 있어요. 우리는 위험물만 할 거야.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위험물 시장에서 그들의 영역을 구축하게 되죠. 그리고 뭐 이주 및 전시화물만 전문으로 하는 업체도 있고요. 뭐 여러분들이 이해하시죠? 말이나 강아지 뭐 이런 살아있는 생동물 운송물 서비스를 아주 전문적으로만 하는 업체들이 있어요. 그리고 요즘 잘 아시는 전자상거래 있죠. 이 전자상거래 서비스를 기반으로 급격하게 성장한 특송이죠. 익스프레스 서비스를 하는 업체들만 있어요. 우리는 그것만 할래? 라고. 물론 이들도 일반 freight forwarding 서비스를 할 수는 있지만 이거를 조금 더 많이 주력으로 하는 업체들이 나름의 영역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들 모두 여러분들이 취업이 가능해요. 나한테 맞는 또는 내가 원하는 스타일의 업무를 하는 회사를 어찌 보면 선택해서 가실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면 또 몇 분은 이러죠. 아, 가뜩이나 뭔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뭐가 이렇게 복잡해? 이렇게 생각할 거 있습니다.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어요. 그냥 다 같은 국제물류 서비스를 제공하는 freight forwarder일 뿐입니다. 아까 항공을 해상보다 또는 반대인 경우도 있다고 말했어요. 이들 역시 해당 분야를 좀 더 잘하는 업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사람은 수영으로 제가 가끔가다 이러는데 박태환 선수는 자유형이 주종목이잖아요. 그렇죠? 박태환 선수한테 접영이라든가 배영을 하라면 못할까요? 당연히 하죠. 다만 세계 기록은 나오지 않는 것 뿐입니다. 접영을 한다고 물에 빠져 죽지 않잖아요. 박태환 선수가. 예를 들어서 마찬가지입니다. 자유형을 잘하는 회사가 있고 접영을 잘하는 회사가 있고 평영을 잘하는 회사가 있고 그리고 배영을 잘하는 회사가 있는 것 뿐입니다. 이들을 우리는 다르게 불러요? 아니죠. 다 수영선수라고 불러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음에는 본격 취업을 위해 여러분들이 무엇을 준비하고 어떻게 라인을 타고 그리고 어떤 식으로 우리 국제물류 취업에 접근해야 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기본인 거 아시죠?